안녕하세요. 뽑아보송티비입니다. 오늘은 저희 뽑아보송티비의 첫 번째 뽑기가 있는 날입니다. 제 얼굴이 아주 이상하죠?
아니, 납득이 안 가잖아, 납득이. 어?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요즘 최고 잘 나가는 대세 아이돌 그룹 우리 매드몬스터 형님들을 저도 한번 따라해봤는데요. 이 뒤쪽으로 가면은 훨씬 예쁩니다.
아직 정신 덜 차렸구나.
죄송합니다. 뽑기에 앞서 저희 뽑아보송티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뽑기 머신이 있습니다. 그 속에 여러가지 콘텐츠를 담은 캡슐을 막 때려 넣어놨어요. 제가 생각할 때 칠백여 가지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뽑기를 해서 나오는 콘텐츠를 직접 수행하는 방송입니다. 자, 그럼 뽑기 머신을 한번 데리고 와보겠습니다. 짠! 여기에 들어있는 것들이 콘텐츠인데요. 뭐가 나올지 저도 몰라요. 자, 그럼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색깔 공이 나왔네요. 녹색 색종입니다. 네, 잘 보이시나요? 지역 예술인 버스킹이 나왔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이 상주에는 굉장히 많은 예술인들이 살고 계세요. 네, 그 예술인을 직접 제 스튜디오를 모셔가지고 여기서 버스킹 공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뽑기에서 나온 이 종이는 오늘의 날짜를 직접 기입하고 뒤쪽에 있는 게시판에 제가 항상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하나가 붙었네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처음이라서 말을 잘 못하겠어요.